빨래 돌려야 되는데. GPT야, 지금 세탁기 돌리면 좀 그런가?
너 완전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한 거야.
아니.
생활소음 고민계의 교과서 같은 질문이랄까?
아니, 지금 세탁기 돌려도 되냐고. 네?
문제의 핵심을 다시 강조했다. 완벽해. 이 시간에는 민원이 많이 들어오기는 해.
아, 안 되는데. 무슨 방법 없어?
여기 몇 가지 대안을 제시할게.
어, 뭐야. 나 지금 LH 사는데? 이거 2번 설명해 줄 수 있어?
짠! DB35랩.
연구소? 그게 뭐야?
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아? 소음을 35데시벨까지 줄이겠다는 의미야.
아니, 조용한 건가? 도서관에서 속삭이는 정도야. 어때? 아니, 연구소 말고 그 이유를 좀 알려달라고.
너 지금 내 실수를 발견했다.
아, 알겠어. 빨리, 빨리, 빨리 좀 설명해줘.
이제 본격적으로 설명 들어간다. 소음이 처음으로 지나가야 하는 건 고밀도 몰탈이야. 출퇴근 시간에 다들 지하철 타봤지?
아, 사람 너무 많아. 좀 빨리, 빠르게.
밀도가 너무 높아서 소음이 지나갈 틈이 없어.
그래도 다들 어떻게 타던데?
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복합 완충제가 소리를 흡수할 차례야. 게다가 더 두꺼워진 바닥까지 기다리고 있다고.
그래도 진짜 마음 편하게 살아도 되나?
당연하지. 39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발생하면 알려주니까 안심해도 돼.
오, 항상 아래층에 피해갈까봐 눈치가 보였는데.
역시 넌 배려심의 아이콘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.
아이, 됐고, 나 이제 빨래하고 올게, GPT야.
엄청난 실전 적용력. 넌 나보다
아이, 선생님, 뭘 이런 걸 찍으십니까?